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서 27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서 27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종족들에게 므낫세의 현손 마길의 증손 길르앗의 손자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의 딸들이 찾아왔으니 그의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회막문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지휘관들과
그들이 항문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지휘관들과 온 회중 앞에 서서 이르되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여호와를 거슬러 모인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자기 죄로 죽었고 아들이 없나이다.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리이까?
어찌하여 우리 아버지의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 하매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아뢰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제 말씀하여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사람이 죽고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사람이 죽고 아들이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돌릴 것이요 딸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아버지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아버지의 형제에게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아버지의 형도 형제 없으면 그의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 받게 할지니라 하고 나 여호와가 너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판결의 규례가 되게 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예배 가운데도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또한 새벽을 깨워 유튜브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리고 오늘 실시간으로 현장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광야 생활이 끝나갈 무렵 모압 평지에서 하나님께서 두 번째 인구조사를 명령하셨습니다. 두 번째 인구조사 결과 첫 번째 인구조사 결과 때와 거의 비슷한 인구 수를 보게 되었습니다. 거칠고 메마른 광야에서 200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40년을 산다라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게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 중에 수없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원망하며 또한 진노를 당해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38년 전 광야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을 거역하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않기로 했던, 애굽으로 돌아가기로 했던 이 세대는 모두 죽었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번째 인구조사 결과를 보면 놀랍게도 이 38년 전과 비교해서 인구가 한 2천여 명 정도 준 것 외에는 줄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신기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인구가 계산을 해보면 하루에 150명씩 죽었는데 반대로 역으로 생각해보면 하루에 150명씩 신생아가 태어났다라는 거죠. 이 광야 생활에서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새로운 세대를 준비해 놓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2차 인구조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기업을 분배받을 사람들에 대한 조사였습니다. 계수된 20세 이상의 남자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땅을 분배할 계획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만일 어떤 사람이 아들을 남기지 못하고 죽었을 경우, 그러니까 딸들만 남긴 경우에 남긴 채 죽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럴 경우에는 그 사람의 집의 자손들은 전혀 기업을 분배를 받지 못하게 되는 것일까요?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슬로브핫의 딸들의 경우가 바로 그런 경우였습니다. 슬로브핫은 이 므낫세 지파의, 즉 마길의 자손들인데, 당당히 가나안 땅의 기업을 분배받을 권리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 가나안 땅의 분배를 받기 전에, 즉 두 번째 인구조사 이전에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 집안에는 아들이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에는 아들들에게만 상속권이 있었으므로 슬로브핫의 다섯 딸들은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 기업을 받지 못할 수밖에, 그러니까 기업을 받을 수 없는 처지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이 문제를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아뢰게 됩니다. 즉 슬로브핫의 딸들이 이 청원을 하게 되는 것이고, 오늘 본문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눈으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요셉의 아들 므낫세 종족들에게 므낫세의 현손 마길의 증손 길르앗의 손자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의 딸들이 찾아왔으니 그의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회막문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지휘관과 온 회중 앞에 서서 이르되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여호와를 거슬러 모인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자기 죄로 죽었고 아들이 없나이다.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리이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 하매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아뢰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은 이 자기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지만 이 고라의 반역에는 가담되지 않았음을 특별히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만일 고라의 반역에 가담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다면 기업을 받지 못하는 것이 당연하지 모르지만 우리는 고라의 아버지가 고라의 반역에 가담해 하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히 기업을 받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민수기 26장에 보면 이 루벤 지파를 계수할 때도 이 고라의 반역에 대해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고라의 반역에 대해서 언급하는 그 사건을 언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은 이 반역의 죄를 특별하게 취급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가장 두려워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는 반역의 죄라는 것입니다. 슬로브핫 딸들이 제기한 문제는 율법에 규정되지 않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장차 얻게 될 가나안 땅을 분깃으로 나누어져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게 오늘 본문 6절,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 줄니라. 아멘. 그리고 그 기업을 나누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은 이 보완된 원칙을 주시는데 어떤 사람이 아들이 없을 경우에는 그 기업을 딸들이 상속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딸들이 없을 경우에는 그 사람의 형제들에게 주게 하셨고, 형제도 없으면 아버지의 형제들에게 그 기업을, 그리고 그것도 없으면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그의 기업을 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가나안 기업을 분배하는 데 있어서 이런 분배 원칙을 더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이같이 지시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얻을 기업을 끝까지 그 사람의 집이, 그 가문이 유지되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각 기업이 공정하게 분배되고 또한 분배되는 것이 그 기업의 그대로 유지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자를 그 집의 대표로 삼으셨으나 그것은 여자가 남자보다 열등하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동등하게 여기십니다. 단지 남자를 그 가문의 대표로 세우셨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그 가정의 대표가 남자가 없을 경우에는 여자가 당연히 대표가 되어서 그 기업을 받을 상속의 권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여자들은 이 세상에서뿐만 아니라 천국에서 기업을 누리는 데 있어서도 남자와 동등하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이 가나안 땅의 기업을 분배하는 데 있어서 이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를, 내용을 기록하게 하시는 것일까요? 가나안 땅에서 반드시 기업을 바꾸야 말겠다라는 슬로브핫의 딸들의 태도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여기셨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광야 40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들은 걸핏하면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슬로브핫의 딸들은 가나안 땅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업을 사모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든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하신 기업을 상속받고 누리려는 그들 안에 열심히 소망하는, 사모하는 마음이 가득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러한 태도를 기뻐하셨던 것입니다. 복음서에도 보면 주님께서 이런 모습을, 이런 믿음을 기뻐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 15장 21절에서 28절에 보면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이르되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주님께서 이 이방 여자의 겸손함과 믿음 그리고 은혜를 갈망하는 태도를 귀하게 여기셨다라는 것입니다. 오죽하면 제자들이 와서 주님, 여자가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여자가 따라오니 주님, 이 여자의 소원을 들어주시죠. 이 여자의 간구를 돌아보시죠. 그래서 이 여자를 좀 돌려보내십시오 할 정도로 여자가 계속 간절하게 간청하며 자기를 만나주기를, 자기의 소원을 들어주기를 예수님께 계속 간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자가 포기하지 않고 주님께 달라붙었습니다. 그랬더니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나는 잃어버린 양들에게로 보내지 않았다. 나는 자녀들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져주지 않는다, 마땅하지 않다라고 말씀합니다. 심한 인간적인 모멸감과 인간적인 대우를, 부당한 대우를 받은 것입니다. 그러면 보통 사람 같으면 그냥 돌아갔을 터인데 이 여인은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는 태도를 믿음으로 끝까지 소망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사람을 귀하게 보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믿음으로 겸손하게 사모하는 자들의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슬로브핫의 딸들처럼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하신 기업을 받고자 하는 이 열망이, 믿음의 각오가 있는지 우리 자신에게 물어봐야 하는 것입니다. 수보리의 여인처럼 무슨 일이 있어도 주님의 은혜를 받고야 말겠다는 갈망과 겸손이 있는지 우리 자신에게 물어봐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고 우리가 돌아갈 영원한 본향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소망을 굳게 잡고 우리의 본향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덧없는 세상에 빠져서 영원한 본향에 대한 사모하는, 소망하는 마음이 희미해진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결코 우리의 본향이 아닙니다. 우리는 머지않아 이 광야 같은 인생길을 마치고 영원한 본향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광야 같은 인생길을 가는 동안에 하늘에서 받을 영원한 상급을 사모하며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슬로브핫의 딸들을 통하여 또한 수로보니게 여인을 통하여 우리가 하늘나라에서 받을 상급을 사모하고 준비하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이켜보라고, 또한 겸손함과 믿음으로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기업이 상속되고 기업의 주인공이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기는 오늘 우리도 하늘의 상급을 사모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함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삶, 또한 하늘의 상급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